플레이로그.
안녕하세요. 플레이로그의 남시키입니다. 오랜만에 구입한 게이밍 제품이 있어서 들고 와봤습니다. 소개드릴 제품은 브릿츠에서 나온 게이밍 사운드바 BZ-SP 육백 X입니다. 음악 듣기를 좋아하던 저는 결혼 전에 구입한 육십만 원대의 프랑스제 스피커를 쭉 쓰고 있었는데 최근에 고장이 나서 에이에스를 진행했으나 구입한 지 오 년도 지나지 않아 수리부품 공수가 안된다 하기에 고가의 제품도 소모품이구나 하고 적잖이 실망을 하며 폐기를 했죠. 그래서 이번엔 정식 수입이 되는 제품 라인업 중에 게이밍에 특화된 스피커가 없을까 찾아보던 중에 해당 제품을 찾게 되었습니다. 국내 쇼핑몰에서 삼만 구천육백 원에 간단하게 구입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정품 실과 함께 내부는 완충제로 잘 보호되어 있습니다. 제가 가장 먼저 끌렸던 것은 곡선의 외관이었습니다. 저렴한 가격에서 우려했던 것과 달리 플라스틱 제품임에도 마감이 썩 괜찮았습니다. 하단부엔 미끄럼 방지 고무 패드도 있고요. 전면부 동그라미 세 개로 전원, 볼륨을 위아래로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간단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게이밍 타겟으로 해서인지 피씨에 연결하여 손쉽게 사용할 수 있게 연결은 에이유엑스 케이블로 in-out만 존재하며 별도의 플러그 없이 유에스비로 전원 공급을 받습니다. 자, 그럼 제 머신에 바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inutes later.
전 블랙 깔맞춤을 좋아해서 블랙으로 구입했지만 동일 제품 화이트 색상도 있으니 취향껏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모니터는 엘지 모니터 삼십이 인치를 사용하고 있는데 십육 대 구 비율의 삼십이 인치 제품에 딱 알맞은 크기로 보입니다. 측면부에 마이크와 헤드셋, 브릿지를 연결시켜주는 포트와 충전 유에스비 포트도 있습니다. 자, 이건 인테리어 소품이 아니니까 바로 음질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제가 모노로 수음을 하기에 영상에서는 확인이 어렵지만 이 점 일 채널과 유사한 서라운드 기능을 보여줍니다. 저음이 강화된 모델로 폭발이나 엔진음 등에 탁월하여 게임의 현장감을 느끼기엔 만족스러운 성능을 가졌음에도 음악을 듣는 용도로 사용하기에는 쓸데없는 둥둥거림으로 인해 섬세한 선율을 느끼기에 많이 부족합니다. 또한 Curved 디자인으로 인해 소리 역시 중앙으로 모아지게 되어 청음폭 역시 좁습니다. 따라서 옆에 듣는 사람과 중앙에서 듣는 사람의 품질 차이가 있죠. 순수하게 피씨에 물려서 주로 게임을 사용하는 분들에게 부담 없는 가격으로 쓰기에 딱입니다. 게이머를 타깃으로 나온 제품이지만 이걸 사용한다고 해서 게임을 잘하게 되지는 않아요. 이상 제품 리뷰 끝!
플레이로그.